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님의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잖고 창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 은혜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전도서 9장 7절. 전도서 9장 7절. 우리 찾으신 줄 하나님 말씀 함께 읽습니다. 너는 가서 기쁨으로 네 음식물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네 포도주를 마실지어다. 이는 하나님이 네가 하는 일들을 벌써 기쁘게 받으셨음이니라. 네 의복을 항상 희게 하며 네 머리에 향기름을 그치지 아니하도록 할지니라. 네 헛된 평생의 모든 날 곧 하나님이 해 아래에서 내게 주신 모든 헛된 날에 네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 그것이 네가 평생에 해 아래서 수고하고 얻은 네 몫이니라. 네 손이 일을 얻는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네가 장차 들어갈 스올에는 일도 없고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음이니라. 아멘. 어제 전도서 9장 1절부터 우리 신학적인 용어는 일반적인 계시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일반적인 계시는 모든 사람이 공통적으로 함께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공기도 있고 햇볕도 있고 서로 사랑할 수 있는 관계도 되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은혜 속에 사는 우리 모든 세상의 사람들에게는 어느 하나 필요하지 않는 것이 없습니다. 다 필요합니다. 안 필요한 거 어디 있겠어요? 사람이 살아가는 일에 참 필요한 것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세월이 지나가고 살기가 편해지기 시작하면 이 기본적으로 있는 것보다가는 부수적으로 있는 게 훨씬 더 많아집니다. 옛날에는 밥솥 하나만 있으면 되지만 요새는 밥솥 하나가 되지 않지 않습니까? 거기에 여러 기능이 딸려져 있는 이런 밥솥들이 필요한 것처럼 옛날에는 손빨래 했다면 요새는 뭐 세탁기도 또 뭐 건조대도 뭐 이런 게 다 있는 것처럼 이게 이제 하루아침에 그렇게 되는 것은 아니지만 사람이 일반적인 은총 속에 살다가 보면 <clears throat> 생활의 여유가 되면 자꾸 복잡해지는 게 더 많아요.
자, 우리 옛날에 전화기라는 게 있었지 않습니까? 전화기. 전화기는 뭐 일반적으로 보면 평민들이 가지고 있는 전화기는 몇 대 없었어요. 다 부자들이 가지고 있고, 그것도 집에서 전화 거는, 옛날에는 농촌에는 그런 것도 없어서 그냥 이장 집에 하나 전화기가 있으면 저 서울에 있는 자녀들이 전화 걸면 이장 집에 전화해서 동네방네 누구한테 전화 왔다, 전화 받으라, 이제 그런 얘기도 많이 했고, 여러분 그러다가 이제 아날로그가 들어오고 요사이 또 스마트폰이 들어오고 이 세상에 복잡한 게 참 많아진 거예요. 또 복잡한 건 많아지지만 많아지는 것만큼 우리가 그 지혜롭게 잘 따라가면 편한데, 그거 따라가지 못하면 옛날 것보다 더 못해요. 여러분 스마트폰이 처음 나왔을 때 사람들이 그것 하나 자녀들이 장만해서 주면 그냥 뭐 아날로그 그냥 전화 받고 문자 하나 보내고 이렇게 하다가 이 스마트폰이 하나 딱 들어오면 이게 뭐 안 되잖아요. 아무리 해도 안 되고 그럼 떼기 치죠 뭐. <laughs> 그러다가 또 이제 가르쳐주고 하면 최소한 3, 4일 동안 고생하는 거예요. 고생하다가 이제 조금 되어지게 되면 와, 이런 것도 있네. 그러니까 이제 요사이 우리도 뭐요, 이 카톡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예배도 집에서 해드리잖아요. 이 정말로 생각해 보면 좋은 환경 속에 사는 거예요. 자, 이런 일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은 또 우리에게 특별한 게 있어요. 일반적인 게 있다면 하나님이 특별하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이런 특권을 주신 게 있었어요. 오늘 그 특권에 대한 내용을 몇 가지 소개하려고 합니다. 자, 첫째 7절. <clears throat> 너는 가서 무엇으로? 기쁨으로 단어입니다. 기쁨으로 음식을 먹고 그 다음에 즐거운 마음으로 네 포도주를 마시라. 이는 하나님이 네가 하는 일들을 벌써 뭐하게? 기쁘게 받으셨다. 오늘 단어가 지금 세 가지. 하나는 기쁨, 즐거움, 그 다음에 하나님이 기쁨이 되신다. 자, 우리가 음식 먹는 것도 일반적인 은총 속에 있지만 우리가 이 음식을 잘 먹을 때 언제 있느냐? 내 코에 냄새가 탁 들었을 때, 이제 새벽기도를 마치고 목양실에 조금 있다가 이제 집에 딱 들어가면 방문을 딱 열면 이 코에 먼저 오는 냄새가 있잖아요. 된장찌개 또 냄새들 탁 나면 이제 코가 감축이 돼요. 그러면 이제 마음에 뭐 생기면, 아, 먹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먹고 싶은 마음이 생기면 뭐예요? 먼저 내 마음에 기쁨이 있는 거예요. 아, 오늘 이렇게 이렇게 먹어야지.
이런 마음들이 뭐예요? 즐거운 마음이에요. 여러분, 음식을 먹을 때 즐거운 마음이 있으면 이게 행복이에요. 근데 같이 먹고 싶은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혼자 먹을 밥도 먹어보니까 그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아, 그래서 하나님이 밥 먹을 때도 짝지어 주셨구나. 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음식 먹는데 또 이 기쁨이 있는 거. 기쁨만 있는 게 아니에요. 무슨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먹어라. 자기 혼자서 밥에서 드시는 것도 좋지만 부부가 있을 때 즐거운 마음. 여러분, 이게 행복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던 부부로서의 살아가는 삶에 대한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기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포도주를 마시는 이것이 하나님이 보고 벌써 기뻐하신다. 여러분, 우리 음식 잘 드시는 것도 기쁨이 있는 거예요. 우리 목사님 한 분이, 저는 이제 친구가 목사밖에 모르니까 목사 얘기를 하는 거예요. 친구 한 분이 갑자기 몸이 막 몸에 키로수가 확 빠지는 거예요. 아니, 왜 그래? 그랬더니 밥맛이 없어. 밥맛이. 여러분, 밥맛 없으면 아무리 자기 몸을 관리하고 싶어도 몸무게는 빠지는 거예요. 몸무게가 빠지면 얼굴에 이제 그 즐거운 마음이 아니고 수심이 가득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병원에 갔나? 그랬더니 병원에 가니까 아무 탈은 없는데 밥맛이 없어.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 돈 많은 것 가지고 음식을 뭐 예를 들어서 1억짜리 음식을 막 갖다 놔도 내 입에 뭐가 없으면, 입맛이 없으면 그거는 소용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돈 많은 것도 귀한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입맛 주신 거 감사해요. 입맛 주시는 거 이거 감사해요. 제가 심방을 한번 갔는데 이제 심방을 다 마치고 나면 이제 음식을 대접하지 않습니까? 이제 음식을 이렇게 대접하는데 참 진수성찬이에요. 가득해요. 근데 이제 주인의 밥상에는 뭐가 오냐면 종지 하나예요. 종지. 종지 하나에 뚜껑을 딱 덮여가 이게 이제 그 주인의 밥이에요. 아니, 이게 뭐냐 그랬더니 추간 거래요. 추간 거. 그럼 왜 우리는 이렇게 진수성찬 차려주시고 이 주인 양반은 이걸 뭐냐, 밥맛이 없대. 입맛이 없고. 여러분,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건강 관리하는 것 중에 입맛 참 중요합니다. 이게 특별한 은혜입니다. 우리는 이런 거 생각하지 않잖아요. 아, 오늘 입맛 없네. 오늘 가서 뭐 개고기를 하나 먹을까? 이런 생각 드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입맛, 이게 너무너무 고마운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첫째, 음식에 대해서 우리가 기쁜 마음으로 그리고 즐거운 마음으로 이렇게 먹는 이 자체가 하나님이 벌써 보시고 기뻐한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으로부터 얻었던 하나님 자녀의 특권입니다. 자, 두 번째 8절, 네 의복을 항상 희게 하며 네 머리에 향기름을 그치지 아니하도록 할지라. 네 헛된 평생의 모든 날 곧 하나님이 해 아래서 네게 주신 모든 헛된 날에 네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 그것이 내가 평생의 해 아래에서 수고하고 얻은 내 몫이니라, 내 대가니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화목하고 아름다운 가정을 잘 꾸려가는 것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부부는 살아가다 보면 좋은 것도 너무너무 많아요. 그런데 같이 있다 보면 안 좋은 것도 발견돼요. 그러면 진짜 이 사랑해주고 막 기뻐해주고 평생 즐거운 마음으로 살아야 되는데 어떨 때 살다 보면 뭐같이 생각합니까? 왼수냐 이런 단어가 나옵니까? 여러분, 왼수도 괜찮아요. 왼수도 매일 왼수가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제가 어제 이제 우리 남전도회랑 그 미나리하고 그 먹으러 갔어요, 저녁에. 근데 이런 얘기 하는 거예요. 목사님이 설교 가운데 태풍도 감사해야 되고 비 온 날도 감사해야 되고 맑은 날이 그래도 더 많지 않느냐 그러세요. 그러면서 이제 장로님 한 분이 아, 맞아요. 태풍이 한 번씩 와야 돼요. <laughs> 태풍이 한 번씩 와야 돼요. 왜 그래 그랬더니 태풍이 한번 오면 확 쓸어간다는 거예요. 바닷물도 한번 확 뒤집어 놓고 바닷물도 한번 10년 동안 그대로 있으면 이 바다의 고기들 다 죽어가는데 1년에 한두 번 태풍이 와가지고 확 뒤집어 놓으면 고기도 새로운 삶이 오듯이 우리 인간들에게도 가끔씩 부부도 왼수 같은 생각도 되고 어떨 땐 태풍 같은 바람도 한번 불고 어떨 땐 고난도 한번 오고 그래야 우리가 뭐 살아가는 거지. 늘 밋밋하면 뭐 되겠냐. 이제 그 얘기 하시라고. 그럼 내가 오늘 아침에 이 말씀 다시 보면서 아, 수고하고 얻은 내 몫의 대가가 그렇다. 그래, 태풍이 오면 어때? 태풍은 지나가는 것이고 비도 지나가는 것이고 맑은 날도 지나가는 것이고 그래, 가정에서 아름다운 행복이 참 좋은 것이다. 오늘 또 예배드리는 여러분, 여러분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그럼 하나님이 주셨던 은혜는 뭐요? 즐겁고 기쁘고 그러면 하나님이 벌써 이것을 아시고 벌써 아시고 복을 주신 거예요. 여러분, 이게 우리 성도에게 주어진 특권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에게 주셨던 일이 참 많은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교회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몇 가지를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우리의 음식이나 의복도 또 부부의 관계도 참 중요하지만 우리는 영적인 사람이에요. 우리 성도들은. 그래서 우리가 일반 사람들이 할 수 없는 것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것은 첫째는 하나님에 대한 얘기. 하나님을 우리가 공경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방법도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존재 속에 우리가 하나님께로 들어갈 수 있는 이 자격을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이게 바로 성도에게 주어진 특권이에요. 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방법은 다른 게 없지 않습니까? 뭡니까? 기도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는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의 공식이에요. 믿음의 법칙이에요. 이 법칙을 떠나서는 안 돼요. <clears throat> 가끔씩 이제 이런 기도를 드린 분들도 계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는 그렇게 기도하잖아요. 근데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는 분들도 계세요. 주님의 이름. 그 말이 틀렸다는 말은 아니라 정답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주님은 이단자들도 교주를 뭐라 그래요? 주님이라 그래요. 이단자는 아니지만 이단자들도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게 정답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에게 뭐가 필요했느냐? 우리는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주셨다. 여러분, 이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은 오늘 우리 보여지는 기도만이 아니잖아요. 기도는 멀리 있든 가까이 있든 다 기도하는 거예요. 오늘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들이 뭐 포항에서나 영천에서나 서울에서나 평택에서나 다 각각 예배를 드리지만 저의 설교를 듣고 하나의 공통점이 일어나는 것은 기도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기도의 공간을 초월할 수 있는 이것이 하나님이 주셨던 은혜의 기쁨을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봐도 하나님이 주셨던 은혜는 우리가 그냥 가지고 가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실 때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너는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인쳐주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의 자격이 되는 도장을 꽝 찍어진 거예요. 이 도장이 뭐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를 죄에서 구속 곧 죄 사함을 받게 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이 은혜 주신 게 이게 특권이에요. 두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은 반드시 만나주세요. 무엇으로 만나주십니까? 성령으로 만나주세요. 성령은 성경을 기록하는 확실한 대상이에요. 그분이 바로 누구냐? 성령의 감동으로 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내 안에 예수님을 영접하면 내 안에 성령님이 들어오셔서 내 안에 계세요. 내 안에 계시면서 그때부터 시작해서 뭐가 생깁니까? 내가 하나님의 자녀의 특권을 가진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인 내 자신에게 누가 찾아오느냐? 하나님이 찾아오신 거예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릴 때 내가 찾아가겠다. 두세 사람만 모이는 곳에도 내가 찾아가겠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신 방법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방법 속에서 믿음의 법칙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자연에는 자연의 법칙이 있지 않습니까? 영에는 영적인 법칙이 있어요. 믿음에는 믿음의 법칙이 있어요. 하나님을 만나는데도 하나님의 법칙이 있어요. 제일 먼저 법칙 뭐냐? 내가 예수님을 영접하는 거예요. 영접하고 나면 내 하나님이 성령님 내 안에 들어오셔서 이제는 내 자신이 나를 막 컨트롤하고 내 스스로 뭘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 가신 거예요. 자, 오늘 두 가지 말씀드렸어요. 하나는 하나님의 음식에 대한 것과 부부에 대한, 가정에 대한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의 자녀인데 하나님의 만날 수 있는 특권이 있다. 세상 사람들이 아니고 정말로 예수 믿는 사람. 그래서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보다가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라. 이단자들도 주님이다. 교주가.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이 나온 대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 그 성령 하나님이 내 마음속에서 기도를 하게 하고 성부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는 그 말씀의 기쁨을 오늘 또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좀 얘기는 많이 하고 싶은데 시간이 없어서 우리 한 귀절만 찾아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데살로니가 전서 5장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6절. <clears throat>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6절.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자, 오늘 또 우리 모두가 기쁨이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마음의 기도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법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때 성령이 내 안에 오셔서 오늘 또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주시는 범사에 감사가 있는 축복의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예수 믿고 구원받은 백성들에게 은혜와 즐거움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오늘 또 각자의 처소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 머리머리 위에 주님 피 부는 손으로 한번 안수해 주시고 아픈 부위도 깨끗하게 치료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몸이 건강치 않았다면 건강 회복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뼈들도 만져주시고 손이 떨리거나 차가운 발이나 차가운 손이나 우리의 몸이 혈액이 잘 통하여 따뜻한 몸이 되게 하시고 예수님의 심장을 가지고 오늘도 펄떡펄떡 뛰는 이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아버지, 아직도 먼 거리에서나 가까운 곳에서나 주님 앞에 예배하고 우리의 처소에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의 마음을 아시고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자녀들을 위하여 마음에 기도하고 있는 자들, 스트레스를 받음으로 힘들어하고 있는 자들 주님 도와주사 스트레스를 예수님의 보혈로 일격에 날라버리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날마다 날마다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처소에서 각각 예배드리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의 육체도 정신적으로도 영적으로도 아파하지 않도록 하나님 긍휼의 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운전합니다. 주여 도우시고 안전하게 지켜주시며 또 우리가 가야 할 길도 먼 거리가 아니라 한 걸음 한 걸음 예수님 곁으로 다가가고 있사오니 주님이 기뻐하시는 모든 일에 부족함이 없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부부가 잘 살게 하시고 가정이 화목하고 행복한 가정 되도록 예수님 마음껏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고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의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이렇게 기도드리겠습니다.